자, 오늘 날이 굉장히 꾸무리한데 지금 살사, 산란이 절정에 달한 그런 시즌입니다. 오늘 곧 출시할 루어인 바오 미니를 가지고 어, 빅베이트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어느 정도 중형급 계곡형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자, 이제 곧 출시될 이 영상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아마 출시가 됐을 수도 있겠네요. 이 바오 미니를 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산란을 준비 중인 배스, 그리고 어, 산란을 하고 나서 휴식 중인 배스, 한창 뭐 알짜리를 지키는 그런 배스, 다양한 배스들이 포진해 있을 것 같은데, 자, 시기적으로 올해 산란이 조금 빠릅니다. 오늘 바오 미니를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마리만 잡아도 성공이고 두 마리를 잡으면 대성공이겠죠. 가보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바람은 그렇게 많이 안 불어서 배스가 체이스가 되면은 육안으로 확인은 될 것 같은데, 바오 미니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마리 나옵니다. 오, 사이즈가. 자, 한 마리가 나오네요. 자, 한 마리 만납니다. 자, 곧 출시 예정인 바오 미니를 가지고 자, 저수지 제방권을 한번 훑어봤는데, 자, 이렇게 한 마리가 반응하네요. 자, 지금 산란이 끝난 그런 배스예요. 지금 수컷인데 지금 알짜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미디움 헤비급 로드에 바오 미니, 그리고 라인은 카본 십사 파운드입니다. 아, 짜릿했는데 지금 여기 지금 물색이 조금 탁해서 알짜리가 안 보여가지고, 아, 이거 뭐 산란이 끝났는가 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지키고 있었던 수컷 배스가 반응을 했습니다.
뭐 그냥 뭐 예고 없이 그냥 와서 그냥 딱 때려줬는데 손맛 좋았어요. 지금 넓게 글라이딩을 쭉쭉 찢어주면서 호기심을 딱 얻고 정지를 딱 하고 있었는데 처음에는 쏘가리인 줄 알았습니다. 힘쓰는 게 쏘가리처럼 힘을 써서 아 이게 쏘가리가 걸렸나 생각을 했는데 배스였어요. 크롬 컬러를 가지고 지금 번쩍번쩍하는 빛반사를 이용을 해서 낚시를 했는데, 자, 한 마리가 반응을 해줍니다. 지금 물이 좀 탁하고 위에 송화가루도 지금 어느 정도 옅게 깔려 있기 때문에 배스들이 있기만 한다면은 좀 높은 확률로 공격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딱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저기 잠겨져 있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저 안쪽에서 산란을 좀 일찍 마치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 그런 배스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 바오미니 같은 경우에는 굳이 뭐 헤비 때 두꺼운 라인에 아니더라도 충분히 운용이 가능합니다. 빅배 운용이 어 정말 쉬운 어 고수급 운용자들, 그리고 빅배에 이제 처음 막 입문하는 그런 초보자들도 갭 차이가 아마 크게 안 날 거예요. 루어 밸런스를 워낙 잘 맞춰놨기 때문에 처음 사용을 하시는 분도 어렵지 않게 액션을 줄 수가 있고, 또 어렵지 않게 바이트를 받을 수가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뭐 더 잘할 거고, 빅배를 못하는 사람들도 액션 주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쉽게 고기를 낚을 수 있는 그런 글라이드 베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최하류 제방 석축에서 지금 산란이 끝난 고기가 나온다는 거는 전, 거의 뭐 전체적으로 여기 뭐 산란이 다 끝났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상류에서부터 산란이 시작돼서 저 하류 쪽으로 천천히 내려오는데 지금 보니까 최하류인데도 산란을 한 고기가 반응을 한다라는 건 전체적으로 지금 산란이 어느 정도는 끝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서 봤어. 자, 오케이, nice nice nice. 와, 사이즈 좋아. 오케이, 오우, 들어뽕이 안 된다. 사이즈가 좋아서. 오케이. 자, 이게 바로 바오미니죠. 이게 바로 바오미니의 파워입니다. 자, 얘는 체고가 정말 훌륭하네요. 자, 이렇게 어, 상황만 맞아 떨어지면 빅베이트로도 덩어리 마리수가 가능하다라는 거, 제가 지금 포인트 도착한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한 삼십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두 마리째입니다. 자, 곧 출시 예정인 바오 미니를 가지고 재밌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자리 같은데 그래서 안절부절 못하는데 알짜리 같아요. 크진 않은데, 아, 지금 쳤는데 룰을. 오케이, 오케이. 오, 와씨, 놓쳤다. 와, 와, <laughs> 빠져버렸어요. 한 사십 정도는 된 것 같은데 침을 제대로 맞았습니다.